네, 안녕하세요. 리니지w 무과금 다계정을 하고 있는 또다른천국입니다. 지금 뭐야 이거. 샌드웜 공략을 위해서 지금 접속 중이고요. 아침에 브이로그 찍고 난 다음에 그냥 잤습니다. 찍고 영상을 올렸어야 되는데 영상 안 올리고 브이로그 영상을 이제 지금 올리는 중이고요. 라돈하고 스피리드 이런 거는 아예 하지도 않았습니다. 그냥 잤습니다. 계속. 그냥 자동 사냥을 돌려놨어야 되는데 자동 사냥도 제대로 못 돌려가지고 지금 솔직히 게임의 정이 완전히 뚝 떨어졌습니다. 지금 솔직히 얘기해갖고 베르세르크까지 버텨볼 생각이었는데 그것도 좀 힘들 것 같고, 제가 봤을 때는 하긴 랩이 60렙을 찍는 것보다 베르세르크가 나오는 게 더 빠를 거예요. 빠르기는 그게 더 빠르겠지만은 솔직히 여러가지로 많이 짜증나가지고 게임이 재미가 없습니다. 원래 그전에도 그렇게 재밌어갖고 한 건 아니었는데 얘네들이 얘기하는 득템의 재미 날아간 지는 한참 됐고요. 지금 5달에 한 개씩 민첩에 한 번씩 먹을 정도면은 그냥 안 하는 게 낫습니다. 안 하는 게 낫고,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매몰 비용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빨리 접으실 수 있을 때 접는 게 좋습니다. 접는 게 좋고, 그냥 아무튼간에 그렇습니다. 지금 상황이 그렇고, 으쌰! 그냥 게임은 재미가 없네요. 재미가 없고, 요즘은 7시 넘어서는 이제 이거 끝나고 난 다음에는 이제 다른 게임 하러 가가지고 아예 컴퓨터 자체를 끕니다. 꺼가지고 별다를 게 없는데 다른 게임 하려고 바빠요 요즘. 네이비 필드라고 예전에 하던 거 계속 하고 있는 중이라서 이 게임은 답이 없습니다. 답도 없고 미래도 없고 이제 한심한 수준입니다. 한심한 수준. 이게 조금만 있으면 CM 아지트 나오겠죠? CM 아지트 나와가지고 그 상황 또 보는 걸로 아마 영상이 올라갈 거 같긴 한데, 진짜 이 게임은 미래가 없습니다. 미래가 없어가지고 빨리 접으시는 게 좋으세요. 그러니까 이제 난 재미나게 하고 있다 게임 이러신 분은 그냥 계속 하시면 되시고요. 정말 나는 과금한 게 조금 후회된다 이러신 분들은 빨리 접으시는 게 좋으세요. 지금 접어야 나중에 매몰 비용이 지금보다 10배 더 들어가고 난 다음에 후회하는 사태가 안 옵니다. 지금 접으셔야 돼요. 지금 접으시고 못 접으시면 나중에 이제 지금 들어간 거 10배 이상 쓰시고도요 쓰시고 난 후에 또 후회하겠죠. 그런 사태가 안 발생하게 하시는 게 좋아요. 아휴, 체력이 부족하든 뭐든지 신경 안 씁니다. 죽든 말든 신경 쓰기도 싫고. 이놈의 게임은 참 희한한 게, 이씨. 아니, 오르비스를 <laughs> 땡기면 렉이 걸려가지고, 씨, 이거 봐, 이거 봐. 참, 웃기는 건가, 정말. 게임 자체가 아주 웃기네. 죽든 말든 모르고 쓰면 되지. 아무튼 매몰 비용 아까워 마시고 빨리빨리 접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후회하시는 분들은 빨리 접으세요. 빨리 접고, 지금 못 접으시면은 지금보다 10배 더 매몰 비용, 그러니까 더 과금하시고 더 크게 후회하실 거예요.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게임 자체 구조가 그렇게 돼 있어요. 시스템 자체가 그렇게 돼 있는 것도 돼 있는 거지만은 정말 심각한 게 뭐냐면은 얘네가 구조를 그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그걸 안 쓰면은 안 되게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해요. 운영을 해요. 이런 식으로. 그걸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. 진짜로 말 그대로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번에 그 대표적인 게 지금 저번 패키지 때 봐보십시오. 와우, 나 참 어이없어. 이 과금러들한테 세상에 그딴 식으로 지금도 엄청나게 과금을 유도를 하면서 랭킹 100위 안에 드는 사람들은 무조건 더 거기다 더 한 달에 176만원을 더 지불 짜내는 그런 패키지를 내잖아요. 이런 식으로 계속 더 이제 나올 거란 말이에요. 보나마나 볼 것도 없이. 이거는 무조건 지금 이거는요, 지금 랭킹 100위 안에 드는 애들은 저번에 낸 그 패키지 같은 경우는 무조건 이제 매주 나오면서 무조건 그거 사야 되는 그런 패키지 무조건 깔고 가는 거예요. 그거는 가금마들한테. 니네 랭킹 이거 유지하려면 무조건 이거 사야 되는 그런 패키지를 낸 거예요. 얘네들이 그런 패키지를 요번 한 번만 낼 것 같습니까? 절대 안 그래요. 얘네들 하는 거 봐보시죠. 이런 식의 패키지 더 나올 겁니다. 더 심한 게 더 나오고 더 나오면 더 나오지 덜 나올 애들이 아니에요.
그러면서 한다는 얘기는 득템의 재미를 느끼게 해주고 싶다? 득템의 재미는 무슨 어디서 어떤 게 득템의 재미인지 모르겠는데 얘네들이 하는 방식이 있다고 본 거예요 지금. 아휴. 정신 차려야 됩니다. 정신 차려야 돼. 정신을 못 차리는데 무슨, 아휴, 얘기하면 뭔 소용이 있습니까 이게. 득템의 재미를 느끼게 해줘요? 아이고, 득템의 재미를 너무 느끼게 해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빨리 접으시는 게 좋고요. 이 게임은 뭐 접는 것도 접는 거지만은, 아휴, 정말 한심한 게임입니다. 한심한 게임입니다. 이런 식으로 과금 유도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. 얘네들은 정신 차릴 생각이 전혀 없어요. 정신 차릴 생각이 전혀 없고, 진짜 이게 말로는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. 이게 참 매몰비용, 뭐 베르세르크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얘네들은 사람들이 아니에요. 사람들. 아휴, 그냥 잘들 생각하시고요. 난 뭐 재밌다, 정말 정말 재밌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하시면 되시고요. 진짜 조금이라도 후회하신다 하시면은 접는 게 맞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